뭐 나 왜 여기 있어?
갱단지로 가볼까?
세훈이!
킹.
내 전설이 귀엽다니?
아니 빨리 오라고 이 새끼야. 귀여우니까.
나 프리즘 존나 싫어. 나 본캐할 때도 프리즘 절대 안 와. 개새끼들. 어, 씨발 그럼 나 일로 가.
에...
아, 씨발!
응, 안돼, 병신아. 일단 우리 일등 이네.
어, 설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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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나알이 좀 어떻게 해봐. 이거 감당이 안 된다.
아리 왜?
그 참복원 아리 말한 거 아님?
어.
에? 아리 왜 그래?
아, 이성인데? 다행이다. 미리 만나서. 와, 일 등은 이
씨발! 아, 너 생각해보자. 이거 무슨 신드라 삼도 찍어야 되잖아. 어, 나 왜 레벨을 치고 있었지?
생일 선물이어서.
<laughs> 씨발. 비상! 야 뗐네? 와, 탱템 씨발 진짜 야이 양반아.
상징이다 참고로.
오공 끝날 때까지 피가 풀피겠는데요?
될걸.
개새끼야.
준이 그냥 육 레벨 줄게.
조금 뭐 아쉬운 거지. 어? 와, 이 정도 버틸만 하지 않냐 진짜? 씨발.
아니 아니 친구는 좀 선 넘었는데요. 너도 친구 만났니? 지훈아?
아니 그냥 털렸는데 건후야?
뭐라고?
아니 아니 아니야.
다시 말해. 말해봐 씨발.
<laughs> 아니야 아니야.
야!
아니라고 씨발.
얘 왜 칠 렙이냐? 예?
이 새끼 돈 다 털었는데요?
주님 와줘!
못가 못가.
주님 와줘!
가는 중! 씨발.
근데 닌 좀 이겨보셈 새끼야.
사만성 중인데요 씨발 새끼야. 어, 나 이길만한데?
근데 뭐 어쩌라고 내 조이가 가는 중!
아, 근데 잡을 수 있나? 우리 치감이 없는데?
그... 에, 예? 예?
예?
예?
예?
예. 아, 위, 아니, 조이 위, 오!
안돼.
잡았다!
나이스 레전드.
예? 왜 나 또 일 등 만남?
나도 일 등 만났는데? What?
예?
예? 이번, 이번에 반대로임?
예?
너는 나 졌어.
예? 좀 보태보세요.
안돼. 앞라인이 없어. 가는 중.
아, 씨발, 이거 이기는 건데. 아, 씨발, 이거 이기는 건데.
<laughs> 이게 맞네? 파라딘? 아, 예, 칼리가 아주 미치 잘 뛰네요.
니는, 니는, 니는 저 칼리스타를 보고도 아직도 정신 못 차, 어...
어, 잘했으면 했겠다. 까비요. 나 뒤질게. 씨발년. 소외장갑 개맛있겠다. 그렇지. 설마. 그렇지. 어. <laughs>
먹고 좀 씹으렸으면.
뭐라고?
다단계 훈련법 도장.
도장.
이거 보자.
아, 모루가 아니었네? 뭐라?
야!
<laughs> 나이스 나이스.
미친 새끼인가, 진짜? 뭐 하는 거지?
<laughs> 어어어어 어, 어?
준이?
플러스?
그냥 조심스럽게 한번 물어볼게. 니 뭐 하는 새끼임?
오, 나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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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빼. 권능이야.
어?
언제 완?
니는 씨발 이 단단한 새끼를 보고도
그건 난 모르겠고 언제 오냐고.
어, 바루스 보내줄까?
어어. 나이스. 근데 그거는 급하게 넣느라고 뭐 못 넣었어. 까비요.
야! 근데 준이 언제 와?
응, 졌어. 졌어.
야!
뭐요? 이겼네.
빠바비 빠바비 날 부르고 있다. 건우 잤어.
음. 잘한다 잘해 씨발. 맞지?
어.
어, 게임 얼마 안 난다.
<gasps> 야, 무조건 스몰도 다 필요 없으면 무조건 스몰도.
어? 놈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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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로 오렴.
어? 저 새끼 딱 봐도 내가 오코 먹어가지고 따로 오코 먹은 듯? 건우야, 나 이제 쎄.
어? 이겨줘 지훈아.
그건 안 돼.
제발. 그건 왜 안 돼?
그건 빡세.
그건 왜 안 되는지 한번 물어봐도 될까 지훈아?
좀 빡세.
씨발아 왜 안 되냐고 묻잖아 내가 지금.
좀 빡세다고 말하잖아. 까레!
아 진짜 스몰도 개 촐싹촐싹거리네 미친년이.
남이가 더 초삭거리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약간 좀 이상한데요? 라산 뛰었니?
그래 그래 곤니치와 우크데스. 라산 맛 좀 봐야겠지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지지요.
갑니다. 어, 어, 어.
<laughs> 한 번 더. 야! 어디야? 어디 갔어?